다 졌다. 그냥 번개는 내가 이긴 거야. 치사하게 돌돌 불렸어. 그대로 갑니다. 봤죠, 번개? 바로 배려하는 거? 이게 각을 볼 줄 알아요. 저 한목판 떨어져도 각을 볼 줄 알아. 번개 그냥 바로 죽여버리죠. <laughs> 맞죠? 빠른 타겟팅. 흰동자 빠졌기 때문에. 봤죠, 번개요. 그냥 몇 대 맞으면 그냥 배려한다고 했지? 나를 이제 인정해 주는 거야. 피가 없는 상태에서 나랑 싸우면 1초만 반응 들어도 나한테 죽는다고 이제 저를 인정하는 겁니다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.
아, 이거는 캐릭 잘못 떨어졌어. 아, 씨. 아니, 낭만 형도 이거 많이 보는데. 번개 바로 배려시키고. 야하, 번개 독식. 오케이. 근데 번개가 딱 널뛰기를 해가지고 내 앞으로 딱 지나가는 거야. 여기 봐봐. 지나가잖아, 지금. 지나가잖아. 내가 여기서 어떤 판단을 했냐. 번개 나한테 안 오더라고. 내가 그래서 여기서 바로 앞대시 한번 썼고요. 한 번 썼습니다. 한 번 썼고, 번개도 지금 나한테 오는 거였어. 봐봐. 나한테 지금 오려고 지금 딱 방향을 잡았잖아. 서로 본 거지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턴을 딱 날렸어. 스나이퍼 먼저 날리고, 너 턴 걸렸어. 걸렸죠? 바로 딜 받죠? 그 다음에 대시도 거리 벌리고요. 또 연턴 또 걸렸죠? 그리고 바로 다이. 이렇게 해서 독식이 된 겁니다. 아는 거고. 뭐야. 방금 봤죠? 번개 바로 배려시키는 거.